배재대학교 외식조리학과는 조리뿐만 아니라 외식 경영, 위생, 유통까지 외식산업 전반에 걸친 전문 분야를 배우는 학과입니다.
한식, 양식, 중식, 제과제빵, 식음료 등 조리뿐만 아니라 외식경영, 위생, 영양, 유통 분야에 대한 실무와 학문적 지식을 함양할 수 있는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국제요리 경연대회나 공모전 등 다양한 대회에 참가도 하고 IPP 장기 현장 실습, 박람회 등을 통해 현장 경험이나 대회 경험을 많이 쌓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경험들을 하면서 많은 수상을 하거나 취업으로도 연계되고 있습니다.
조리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 외식산업관리자, 식품품질관리사, 유통 전문가까지 학생 적성에 맞는 진로 선택과 취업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국내 top class 호텔, 외식 및 급식 관련 대기업에서 일하는 선배들도 많고 식품의약품안전처나 구청위생과 어린이 급식 지원센터에서 일하는 선배들도 많이 있습니다.
학과 소모임으로는 조리 소모임, 디저트 소모임, 마케팅 소모임이 있습니다.
학생들이 소모임을 통해 자기 주도적으로 전공심화 학습을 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각종 대회에 참가해서 수상을 하기도 하고 자격증을 취득하기도 해서 취업이나 창업을 위한 포트폴리오를 쌓아나가고 있습니다.
조리, 경영, 유통 분야를 아우르는 전공 지식.
현장 중심형 실무 중심 능력 향상.
외식조리학과에서 당신의 출발을 함께하겠습니다.